행님아.
와.
차 안이 너무 덥다. 에어컨 좀 틀어봐라.
알았다.
행님아.
또 와.
에어컨 바람 시원한데 에어컨 바람에서 왜 썩은 내가 나노?
맞지? 이상하게 에어컨만 틀면 궁금한 냄새가 나더라. 방향제를 뿌려봐도 그때 뿌리고 우짜겠노? 고마 참아라.
아, 형님아, 이거는 인간이 참을 수 있는 냄새가 아니다.
카센터 갈 시간도 없고 돈도 많이 들끼고 고만 참아라.
그게 아니고, 그럼 급급이한테 한번 물어볼까?
급급이? 급급이가 뭔데?
그 유튜브 있다 아이가, 생활의 꿀팁을 전해주는 급급이티비의 급급이.
그만 하면 알겠나?
뭐 밑져 본전 아니겠나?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공짜다 아이가. 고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만 해주면 된다.
맞나? 그러모 급급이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고 한번 불러볼까?
급급아!
안녕하세요. 하루하루 살기 급급한 사람들에게 생활의 꿀팁을 전해드리는 급급이TV의 급급입니다. 여름철 자동차 에어컨 악취 고민, 에어컨 필터만 교체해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어컨 필터 교체 방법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너무 간단한데 자동차 정비소에서 교체하시면 제 차 기준으로 한 번 교체하는데 공임비랑 부품비를 합치면 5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이 영상 보시고 만원 안팎의 적은 비용으로 간단히 에어컨 필터 교체하시고 에어컨 냄새와 미세먼지 차단으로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세요. 참, 에어컨 필터는 1년에 2회 교체를 권장한다고 합니다. 그럼 1년이면 8만원이 절약되니 꿀팁 중 꿀팁 아니겠어요? 그럼 꽝손도 한 손으로 교체할 수 있는 자동차 에어컨 필터 교체 영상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에어컨 필터를 교체를 하려고 하면 보조석에 있는 콘솔 박스를 먼저 여시면 됩니다. 안에 구조는 차마다 조금 다를 거거든요. 일단 짐을 다 빼시고 자세히 보시면 요거는 기아 K3인데 양옆에 요거 고정하는 요거 그냥 돌리시면 돼요. 거예요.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빠집니다. 빠지고 저기도 돌려서 빼고 그러면 양쪽이 다 빠져 있어요. 이 옆에 보시면 이렇게 이걸 더 내려야 되기 때문에 이게 걸리가 있는 게 있거든요. 이거 쭉 빼면, 잡아 당기면, 자, 여기 있어요. 요거 가에 요거 여기 이거만 손으로 집어서 양쪽으로 카바를 그냥 쭉 당기면 돼요. 쭉 공간, 이 공간. 여기 보시면 실내에 있는 먼지, 막 심지어는 뭐 나무 이파리 이런 것들 사이에 묻어 있습니다. 예, 정기적으로 엔진 오일 교체하면서 이렇게 헹군데도 오염도가 있습니다. 이걸 자, 색으로 좀 이 프리미엄 상품이라고 그런지 필터가 굉장히 두껍고 좀 쫀쫀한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이 화살표가 옆에 보면 화살표가 있는데 화살표 있는 쪽을 오른쪽으로 두고 저 안쪽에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그냥 넣으시면, 밀어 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역순 톡, 톡. 자, 고정이 잘 되는지 한번 보고, 이 상태에서 이게 고정이 다 됐으면 콘솔 박스를 닫기 전에 아까 손으로 그냥 맞춰서 딸깍. 자, 요거 이건 대충 보시면 구멍이 딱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다 그냥 체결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느낌이 옵니다. 그러면 감각으로 딱 끼우시면 돼요. 요거 또 감각으로 하시면 돼요. 요것도 이렇게 한번 끄덕끄덕 하다 보면 고정됐어요. 당겼을 때 안 빠져야 돼요. 차종마다 조금 다른데 기아 K3 기종은 이렇게 해서 에어컨 필터 교체하시면 간단하게 끝납니다.